오, 야, 이, 이분 경력이요. 전국 소년체육대회 복싱 일 위, 전국 대통령배 복싱대회 일 위, 전국 복싱 우승권대회 일 위, 나이 스물세 살에 이길수 도전자!
아, 복싱 선수로 활동을 하시다가 현재는 지금 선수는 아니신 거네요.
네네. 네네. 계약이 끝나서 네.
알겠습니다. 네.
어, 이제는 뭐 계약 관계까지 다 확인을 하시고.
실업팀?
네.
아, 실업팀?
네, 실업팀이요. 네.
우리 누가 할래요? 오케이, 장대영 선수. 네.
아, 우리 장대영 선수 뭐 이거 빼는 게 없습니다, 그냥. 예. 오.
용감하네.
복싱 룰로 갑니까? 복싱 룰로? 괜찮으세요?
오.
복싱 룰로 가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
복싱만 하면 저희가 훨씬 불리합니다.
그렇죠, 사실.
네, 엄청 두드려 맞을 겁니다, 우리가.
<laughs> 여러분 격려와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예.
어우, 야, 야.
오. 오.
대영아 잘못하면 죽어. <laughs> 그래, 거기까지, 거기까지.
와.
오, 야.
오.
아, 빠르다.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
오.
소리 약간 몸이 가벼운데.
와.
복싱 룰입니다. 파이트!
오.
그럼요. 이게 따네.
오. 오. 네. 아, 공이 울리고. 야, 우리 이 프로 MMA 파이터 분들의 복싱 실력이 상당하네요. 예.
아, 이제 둘 다 이제 둘 다 왜 이렇게 겹쳐요?
자, 아,
뭐 보는 눈이 비슷한 거죠.
왜, 왜 이렇게 겹, 겹치지?
예.
양팀 중에 우리 이길수 도전자의 선택은 어느 팀인가요?
저는 을이었지만 자연인으로 가겠습니다.
아, 팀 자연을 선택하셨습니다.